네, 안녕하세요. 주니TV입니다. 지금 보여드릴 모델은 링컨의 노틸러스라고 하는 모델입니다. 지금 제한된 시승이기 때문에 빠르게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닛 뒤에 주름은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가 있고 가운데 링컨의 시그니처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차량이다라는 느낌보다는 디자인이 좀 예술 작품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시그니처 그릴은 다시 봐도 고급스럽네요. 좀 정돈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예전에는 과하기만 했는데 지금 정돈이 좀 많이 된 것 같고요. LED 타입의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프로젝션 타입이 아니고 다초점 다반사 타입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범퍼 디자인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 하단부에는 우레탄 재질을 사용을 하고 크롬을 조금 자제한 듯한 느낌이 있어요. 하이 글로시 재질은 조금 더 줄여줘도 좋겠다는 생각이 있고요. V6 6기통 트윈터보 엔진이 적용이 됩니다. 배기량은 2694cc고요. 최고 출력은 330마력에 토크는 54.7입니다. 연비는 8.7이고 자동 8단 미션이 매칭이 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에 좀 점잖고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들을 잘 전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쪽에서는 높이가 조금 있고 뒤쪽으로 이렇게 날렵하게 뻗어가는 선들이 SUV라고 하지만 균형감과 비례감을 많이 강조하는 브랜드의 어떤 아이덴티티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휠베이스는 2.8m가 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측면에서 봤을 때의 느낌은 하단부의 로커 패널을 보시면 SUV라는 느낌이 전달이 되지만 거기에 또 링컨다운 약간의 크롬 장식을 살짝 절제하면서 적용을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해당 모델은 노틸러스라고 하는 새로운 브랜딩이 되어 있는 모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휠 타이어는 디자인이 보기에는 굉장히 커 보이고 멋스러운데 차를 청소한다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조금 닦기는 어려워 보이기도 합니다. 타이어 사이즈는 245, 50, 20인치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B 필러를 넘어서 C 필러도 굉장히 안정감 있게 잘 뽑아져 있는 것 같고요. 뒤쪽에 두툼하게 스포일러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SUV라고 하면 약간의 불안감이 느껴질 수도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 안정감 있게 뒤에 디자인들을 마무리해주고 있습니다. 테일 램프를 길게 가져가고 있어서 조금 더 안정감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디퓨저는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 머플러는 트윈 타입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2.7 터보 AWD 모델임을 강조하고 있고요. 테일게이트는 전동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작동을 해주고 있습니다. 안쪽의 공간은 차량의 덩치에 비해서 조금 작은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실제로 활용했을 때에는 크게 불편하지 않을 것 같고, 한 가지 아쉬운 점을 말씀을 드리면 바닥은 충분히 긴데 위쪽이 조금 짧은 듯한 느낌이 있어서 그런 점은 조금 아쉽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등받이는 이 뒤쪽에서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네, 이렇게 접힙니다. 두 개를 다 접게 되면 생각보다 넓은 공간이 확보가 되고요. SUV 본연의 기능을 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닥 부분에는 이렇게 커버링이 돼 있고 들어 올리면 temporary 스페어 타이어가 적용이 돼 있고 주변에 수납을 조금 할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활용하시면은 뒤쪽을 좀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닥 재질도 비교적 도톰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테일게이트는 이쪽에서 버튼 타입으로 누르시게 되면 지금처럼 부드럽게 작동을 하고 닫으실 수가 있어요. 네, 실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를 열었을 때의 느낌은 상당히 공간이 넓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소재 자체에서는 약간의 아쉬움도 있지만 이 디자인을 보면 약간 고풍스럽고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전달이 됩니다. 윈도우 컨트롤은 약간 아래쪽으로 기울어져 있지만 all auto 타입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시트 메모리는 3개까지 가능합니다. 링컨이라고 알루미늄 플레이트 되어 있고, 특이한 점이 시트 옆쪽에 이 틈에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전동 타입이 적용이 되어 있고 허리받침은 네 방향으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시트를 보시면 약간 작아 보이는 듯 싶지만 안장도 그렇고 등받이, 특히 안장이 저는 압력 조절이 좀 잘 되는 것 같아서 안장이 편했던 걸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페달은 일반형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footrest는 조금 독특하죠. 아래가 좀 떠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발을 올려보면은 생각보다 불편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위쪽이 조금 넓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레버 타입으로 본넷을 열 수가 있습니다. 무릎 에어백 적용되어 있고 파킹 브레이크는 전자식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로터리 타입 조명 스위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을 올리고 내리고 앞뒤로 움직이는 기능은 지금 전동으로 사방향 지원이 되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타서 한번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죠. 시동은 버튼 타입이고요. 이쪽에서 누르면 시동을 걸 수 있습니다.
서 있는 그랬거든요. 1616년에 태어.
6기통 2.7L 엔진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전륜 베이스 4륜구동에 8단 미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시동을 걸었을 때의 느낌은 조용하고 부드러운 다분히 미국스러운 고배기량 엔진의 idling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스티어링은 지금 3스포크 타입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가죽이라든가 이 은색 포인트를 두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조금 고풍스럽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약간의 고급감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레벨의 울티마라고 하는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저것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MKG에서 제가 조금 인상 깊게 받았던 부분인데 다른 게 아니고 이 버튼 타입의 기어 변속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기어를 버튼으로 조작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좀 독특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 버튼은 우측에도 다른 기능하고 이렇게 조화를 이룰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기어 변속을 할 때의 버튼하고 일반적인 기능들하고 같이 균형을 이루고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정전 터치 방식으로 작동을 하는 모니터는 해상도라든가 크기, 그 다음에 각도가 약간 뉘어져 있어서 보기에 편한 것 같아요. 시동 버튼 좌측에 있고 우측에는 글로브 박스가 이 버튼 타입으로 이렇게 눌러서 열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재규어 차량에 이런 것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죠. 공조장치는 지금 온도 조절부터 버튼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람의 세기도 이 버튼 타입으로 양쪽에서 누르게 되어 있습니다. 오밀조밀하게 자리를 잡고 있는데 다양한 컨트롤이 가능하기 때문에 크게 불편하지 않았고요. 열선하고 통풍은 각각 3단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근데 지금 3단으로 켰을 때 소리가 조금 크게 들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에 수납 공간은 깊이가 조금 있어서 생각보다 물건을 보관하기에 불편함이 없을 것 같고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도 지원을 해주고 있고 USB 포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컵홀더는 오픈 타입으로 2개 마련이 되어 있고요. Armrest의 기능은 괜찮은데 안에 공간은 조금 더 넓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USB 단자가 준비가 되어 있고 이쪽에는 12V 파워 아울렛이 어두워서 잘 안 보이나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단으로 이렇게 구성을 할 수 있어서 보통 이게 덜렁덜렁 하는데 이것도 딱 이렇게 고정을 해주니까 좋은 것 같아요. 글로브 박스는 아까 살짝 열었었는데 높이가 조금 더 높았으면 좋겠습니다. 안쪽에 마감 같은 것들은 확실히 고급 차량답게 잘 해주고 있고요. 뒷좌석도 설명 이어가 보겠습니다. 맵포켓은 지금 앞뒤로 약간 높낮이가 다른데요. 사용할 때 크게 불편하진 않았고요. 비교적 바닥이 평평한 편이기 때문에 legroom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헤드룸이 조금 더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시트를 보시면 약간 작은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앉았을 때의 느낌은 무릎 공간이 주먹 2개 정도, 2개가 조금 더 넘게 들어가 있고요. 별도의 에어 벤트 준비가 되어 있고 열선은 2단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열면은 12V 파워 아울렛 하고요. 110V, 옛날에 돼지코라고 하잖아요. 돼지코가 아니고 11자 모양의 전기장치를 꼽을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 공간 한번 보여드리고요. Armrest 준비가 되어 있고 컵홀더는 슬라이딩 타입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다가 나오는 방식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전체적인 공간감 한번 보여드리면 균형 있는 디자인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 노틸러스를 지금 도심에서 시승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나왔던 모델에서 약간 상품성을 개선한 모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완전히 풀 체인지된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유연비는 지금 8km대로 제가 알고 있는데 도심에서는 7km대, 그리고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는 약 10km, 10.1km인가요? 라고 기억을 하고 있는데 실제 도심 주행을 해봐도 8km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6.8에서 7.3 정도? 예, 요 정도가 실질적인 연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심에서 승차감을 말씀을 드리면 미국차다운 약간 그 물렁물렁한 느낌에서 조금 더 쫀쫀한 느낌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뒤쪽에 integral link라고 해서 multi-link의 또 다른 형태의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앞좌석에서 느꼈을 때는 굉장히 좀 부드러우면서도 예전에 미국 차면은 좀 크고 bouncing이 좀 크고 막 이래서 멀미도 나고 좀 불편했었는데 그런 것들이 많이 잡혀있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처음 차량을 탔을 때의 느낌은 차가 굉장히 좀 커 보여요. 밖에서 봤을 때 굉장히 커 보이는데 실제보다도 커 보이는데 안쪽에 들어왔을 때는 좀 오밀조밀한 맛이 있어서 뭐라고 그럴까요? 좀 꽉 짜여 있는 듯한 느낌? 그리고 이 시트에 앉아가지고 딱 시트 포지션을 잡아보면은 차량이 굉장히 꽉 차 있는 듯한 느낌이 전달이 됩니다. 우리나라에는 두 가지 정도가 지금 트림이 소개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5천만 원대 중반, 5천만 원대 후반, 그리고 6천만 원대 6,600만 원 정도의 모델 두 가지가 소개가 됐고, 지금 판매하고 있는 차량들은 상위 트림이 판매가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옵션에 대한 부족함도 시내 주행에서 크게 느껴지지 않고요. 330마력의 토크가 50이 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여유 있는 느낌? 예, 시내 주행만 해봐도, 도심에서만 주행을 해봐도 상당히 powertrain에 대한 여유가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전륜 베이스의 4륜구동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 8단 미션이 매칭이 되고 있습니다. 도심에서 주행을 할 때 미션이 변속이 될 때 그 단과 단의 차이, 그다음에 약간 기계적인 느낌이 전달이 되면서도 변속 충격이 굉장히 완만하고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성 운전자분들도 편안하게 이 차를 주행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 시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연비는 가볍게 두 자릿수는 유지를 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8단 미션이 빠르게 고단으로 올라오는 느낌이 들고요. 엔진의 마력과 토크가 어느 정도 받쳐주기 때문에 비교적 저RPM에서 기준 속도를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의 반응은 꽉 차고 쫀득한 느낌이 듭니다. 이게 너무 또 무겁게 셋업을 해주면 운전자분들이 조금 불편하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그 딱 그 접점에 있는 것 같아요. 부드럽고 가볍다라는 느낌보다는 부드럽고 쫀득하고 좀 진중한 느낌, 약간의 무게감이 실리는 그런 스티어링 반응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속 페달은 많이 밟지 않더라도 기준 속도까지 충분히 올라오기 때문에 장거리 운전 같은 거 하시면 편안하게 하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도 반응이 굉장히 좀 부드럽게 작동을 할 수 있어서 운전자가 편안하게 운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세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 adaptive cruise control은 지금 화면에 살짝 보이실 것 같긴 한데요. 아래쪽에서 ON을 누르고 세팅을 해줍니다. 그리고 거리 조절이나 속도 조절 같은 거 한 다음에 lane centering이라고 해서 이전 세대에서 노틸러스로 넘어오면서 추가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 활성화를 시켜주면, 이거는 정말 최근에 제가 시승했던 차량들, 칭찬했던 차량들이 있습니다. 벤츠라든가 현대 기아 자동차, 볼보 정도 제가 이 adaptive cruise control, smart cruise control을 칭찬했었는데, 오늘 지금 시승하고 있는 이 링컨 노틸러스도 한 대 더 추가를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처럼 손을 넣더라도 가운데에 기가 막히게 유지를 해줍니다. 차선을 기가 막히게 유지를 해주고 앞차와의 거리 조절도 굉장히 부드럽게 반응을 해주기 때문에 운전자가 좀 편안하게 장거리 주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 차들이 끼어들더라도 그걸 다 인지를 해줘서 급격하게 브레이킹을 하거나 막 이러지 않으면서 적당하게 방어 운전도 스스로 해주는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어서 그런 데에서는 타 브랜드보다는 링컨이 잘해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운전하는 입장에서는 좀 편안하고 안정감 있는 느낌을 꾸준하게 받을 수 있어서 충분히 투자 가치가 있는 옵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스펜션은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돼 있어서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을 하면 같이 좀 댐핑이 단단해지고 조금 부드러워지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하는 게 조금 독특한데요. 그러니까 일반 드라이브 모드 D range에 놨을 때에는 comfort, eco, 스포츠, normal, 스포츠, 에코 이렇게 세 가지를 컨트롤할 수 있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S를 누르게 되면 스포츠 모드로 전향이 되고 댐핑 컨트롤하고 악셀 반응, 그 다음에 스티어링 반응까지 요 세 가지가 연동돼서 같이 움직여주기 때문에 SUV라고는 하지만 나름 또 스포티한 느낌을 잘 살려줄 수 있는 그런 셋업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런 점은 링컨 노틸러스가 잘해주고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아시겠지만 6천만 원대 이 중형 칩 SUV 중에서 이 정도 옵션을 갖추고 있는 차량은 저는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기능적으로 봤을 때 이 정도의 옵션 사양을 갖추려고 하면은 최소 한 7, 8천만 원대 이상은 올라가야지 갖출 수 있는 시스템들이 비교적 알차게 갖춰져 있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경쟁 모델들에 비해서 실내도 지금 굉장히 조용한 걸 제가 느끼고 있는데요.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돼 있고, 바닥 쪽에, 하체 쪽에 소음이 이게 굉장히 잘 잡혀져 있는 것 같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지금 90에서 100 정도 달려보면 웬만큼 시끄러운 친구들은 또 시끄럽게 반응이 오는데, 노틸러스는 바닥 쪽에서도 굉장히 억제가 잘 돼 있는 듯한 느낌이 전달이 되고 있고요. 심지어 타이어 마찰음도 그렇게 많이 들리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대부분의 SUV들이 이 A pillar 쪽에서 아무래도 디자인이 좀 날렵하게 뽑는다고 해도 그래도 SUV다 보니까 A pillar 쪽에서 그 특유의 풍절음이 있거든요. 100km 정도 달리면. 근데 노틸러스에서는 그런 부분도 상당히 좀 제어가 잘 돼 있습니다. 근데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제어가 잘 돼 있으면 이 A 필러가 너무 두꺼워서 전방 시야가 안 좋거든요. 근데 그런 면에서도 보면은 A 필러도 적당한 두께감이 있으면서, 그러니까 전방 시야에 방해를 안 주죠. 안 주면서도 소음 부분을 충실하게 좀 대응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소음 부분에서는 만족도 저는 굉장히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터널 구간에서 다시 한번 소음하고 진동을 측정을 해보면 아마 화면으로도 전달이 되실 것 같아요. 이 측면에서의 풍절음이 굉장히 잘 제어가 되어 있는 편입니다. 바닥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실내에서 전달이 되는 소음하고 진동 부분에서는 저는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또 링컨 하면은 레벨 울티마라고 하는 사운드 시스템, 유명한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잖아요. 살짝 한번 들어보면은요, 악기의 소리가 옆에서 그 라이브로 해주는 것 같이 굉장히 살아 숨쉬는 듯한 느낌이 전달이 되고 있고요. 보컬도 청아하게 전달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음, 저음, 고음, 보컬까지 전반적으로 제가 이 레벨 울티마라고 하는 시스템을 잘 몰랐는데요. 기존에 경험했던 타 브랜드의 고급 오디오 셋업하고 견줘도 크게 손색이 없을 정도로 오디오 시스템도 저는 높은 점수를 주고 싶네요. 의외로 장점이 많은 것 같아요, 노틸러스가. 차량이 또 장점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아쉬운 점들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 일단 애플 카플레이하고 안드로이드 오토가 지원이 되는데 무선이 아니고 유선 방식입니다. 그리고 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것 같긴 합니다만 저는 이 내장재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내장재를 6천만 원대 중반까지 가격이 올라오면은 요거보다 조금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 주셨어도 좋을 것 같은데, 그 부분 정도? 예, 그 두 가지 정도는 아쉬운 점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시속 100km는 1850에서 1900, 2000rpm 언더에서 세팅이 됩니다. 그래서 연비 측면도 그렇고 실제 주행할 때의 소음도 낮은 RPM에서 기준 속도가 나오다 보니까 조금 유리한 점이 있는 것 같아요. 국도 구간 달리는 거 한번 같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주니TV에서 전해드린 링컨 노틸러스 시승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